살다 보니까 대전에 이런 날도 오네요. 대전 서구 관저동에 사는 이예지입니다. 아, 십구 년 전부터 대전에 큰 생태공원이 생긴다는 얘기는 많았는데, 어, 실제로 이렇게 생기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이 공원이 생기기 전에는 집에서 한 이십 분, 삼십 분 걸리는 엑스포까지 간다든지 더 먼 대청호까지 가서 산책하고 오고 이렇게 했는데, 여기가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가까운 곳에서도 이렇게 산책할 수 있고 한다는 게 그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주변에 볼 게 엄청 많더라고요. 전망대 쪽 가가지고 꿈돌이도 있고, 그러니까 어른들도 데이트하면서도 너무 좋았고, 여기에 피크닉 존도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약간 캠핑 온 것 같은 그런 느낌도 들어요. 축제 같은 것도 많이 하더라고요. 그때마다 많은 추억 남기고 할 것 같습니다. 살다 보니까 대전에 큰 생태공원이 생기는 날이 와서 너무 좋습니다.